아이고, 오랜만에 뵙습니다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, 안녕하세요. 어,
안녕하세요.
시장 보기 나오셨어요?
네.
예, 물건 많이 사세요. 아이고, 그러자니. 예. 오늘 많이 나왔네요.
네, 잘 지내시죠?
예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 은과장 한 말씀, 장보기 나왔으니까 한 말씀 해봐. 한 말씀
오늘 많이 사겠습니다.
저는 이쪽으로.
지갑, 지갑 많이 푸는.
어, 그럼 저도 한 개 알려.
한 개 마시세요.
두 개 사시지 그래.
드리는 거는 지난해 그 스테이크라든지 촬영하고 이럴 때 저희들 상품 개발해가지고 티비 방송에도 나가고 그다음에 온라인 쇼핑으로 팔고 있는데.
이게 있어요. 많잖아.
어, 어, 감사합니다.
많이 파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하트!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